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큐엠 식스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이쪽에 올려드릴게요. 꼼꼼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입니다. 옵션이 조금 풍부하고 사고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부분에서 가격이 조금 많이 다운이 됐거든요. 판매가 먼저 말씀드리면 천오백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외관, 실내 옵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휠 타이어 부분 보여드리면 트레이드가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뒤쪽 휠 타이어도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타셨고 이쪽에 조금씩의 스크래치들은 있는데 크게 잘 보이지는 않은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뒤쪽 타이어도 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크게 없고요. 색상은 블랙톤인데 조금 남색빛이 비치는 블랙톤, 네, 요렇게 또 나온 색상이 있더라고요. 트렁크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거든요. 네, 이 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은 항상 깨끗하죠. 요쪽에 보시면 엉따 버튼이 또 숨어 있거든요. 일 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가 보통 요쪽에 많이 해지는데 그런 부분들 없어요. 위쪽으로도 깨끗하게 사용을 해 주셨거든요. 큐엠 식스 스마트 키는 요렇게 또 나왔었습니다. 왼쪽 아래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핸들 부분도 되게 깨끗하게 사용을 해 주셨거든요. 네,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습니다. 옵션으로 S링크 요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쪽에서 많은 부분들을 컨트롤을 합니다. 네, 요렇게 들어가시면 주차 보조, 주행 보조 시스템, 네, 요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 네, 시스템 쪽에 들어가면은 요런 부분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통풍 시트 좌우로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아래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 네, 크루즈 기능도 옵션으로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 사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량이 또 아주 빵빵합니다. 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정상 작동을 잘 하고요. 네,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셔서, 어, 보시면은 아마 마음에 쏙 드시지 않을까 추천드리는, 네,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큐엠 식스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어, 전체적으로 노후된 부분들은 조금씩 있지만 그래도 아주 깨끗하게 차를 관리해 주셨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되게 좋은 부분, 네, 추천드리는 <laughs> 차량입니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